안녕하세요. 돈덕후의 머니생각입니다. 지난번 경단녀 엄마들의 추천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제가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요. 아마 가장 궁금한 것이 대체 어디에서 어떤 물건을 가져와 팔아야 하느냐의 문제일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판매할 물건을 찾는 방법과 그 물건을 받아오는, 즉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 풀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조금은 편법이라고 할 수 있는 팁도 드렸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봐 주세요. 우선 무슨 물건을 팔아야 할까요? 주변에 공장을 하시는 작은 아버지 있으신가요? 아니면 농사를 지으시는 할아버지가 계시면 그분의 물건을 올려볼 수도 있겠죠. 근데 올리고 기다려도 잘 판매가 되지 않을 겁니다. 엄청난 마케팅 스킬이 있지 않은 이상 말이죠. 시작하는 초보 입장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는 그냥 팔릴 만한 물건을 찾아서 판매해야 합니다. 그럼 팔릴 만한 물건은 어떤 걸까요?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내가 요새 많이 사는 것, 또 주변 사람들이 이거 좋다더라 하는 것, 혹은 여기저기에서 이야기하는 물건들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애를 둘 키우다 보니 애들이 엄마 나 이거 사줘, 이거 이거 필요해 하는 것으로부터 많은 힌트를 얻습니다. 그 물건을 사려고 찾다 보면 네이버 쇼핑에 또 카페에 블로그도 뒤져보고 쿠팡도 찾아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제품이 좋은지, 제품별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알게 되죠. 여러분 각자의 취미나 관심사에 맞닿아 있는 제품도 좋습니다. 요새 캠핑들 많이 가시더라고요. 캠핑은 또 장비빨 아니겠습니까? 소비에 최적화된 카테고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자전거 타시는 분들 있죠? 낚시하시는 분들, 아니면 집 꾸미기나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등등 각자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 분야의 제품부터 판매해보세요. 그래야 소비자 입장에서 이 제품은 경쟁력이 있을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판매에도 적극 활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난 취미가 없는데 특별히 관심사도 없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엿보기 스킬을 활용하면 됩니다. 요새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 무엇인지, 또 유행은 뭔지 엿보는 건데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가장 확실하면서 근거가 뚜렷한 것은 바로 네이버 데이터랩을 참고하는 것입니다. 네이버에서는 쇼핑에 대한 카테고리별, 연령별, 기간별 인기 검색어를 보여주는데요. 이곳을 보면 요새 사람들이 무엇을 많이 찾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활건강 분야를 한번 눌러볼게요. 기간은 최근 1개월로 하고 다른 체크사항 없이 조회하니 우측에 top 500 순위가 나와요. 마스크 필터는 그렇다 치고 2위가 달고나 세트? 역시 오징어 게임이 히트치더니 찾는 사람이 많네요. 제가 이전 영상 부자들이 오징어 게임을 보는 관점에서 예측한 대로군요. 진작 보시고 판매하셨으면 돈 좀 버셨겠죠? 하지만 지금은 아마 제품 구하기 만만치 않으실 겁니다. 이미 대란이라 물건이 없거든요. 10월 초에 오징어 게임에 심상치 않은 여파를 생각하고 제가 아는 사장님께 초록색 추리닝 판매를 권해서 그 사장님이 현재 판매하고 계신데요. 이번을 계기로 간이사업자에서 내년 일반 사업자로 넘어가니 세금을 걱정하고 계시더라고요. 역시 시즌성 아이템은 이렇게 폭발력이 있습니다. 다만 미리 캐치하고 그것을 소싱하는 것이 관건이죠. 이렇게 트렌드를 파악하고 괜찮아 보이는, 즉 판매해볼 만한 키워드를 발견하면 셀러마스터 혹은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사이트에서 경쟁 강도를 검색해 봅니다. 판매하는 상품의 수와 해당 키워드로 사람들이 검색하는 숫자를 비교하는 것이에요. 검색은 많이 하는데 판매하는 상품이 적다면 내가 팔 경우에 판매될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테니까요. 아까 top 500에서 넘기다가 뭔가 만만해 보이는 음식물 쓰레기통이 나오길래 쳐보았더니 엄청난 경쟁 강도네요. 총 조회수 6만 건, 상품수 3만 2천 건, 경쟁 강도가 5.1이에요. 좀 세네요. 검색량과 상품의 수가 같은 것이 1일 테니 1보다 이하인 키워드를 찾아서 판매하면 좋겠죠. 위에 쇼핑 연관 키워드를 한번 클릭해 봅니다. 음식물 쓰레기통 칩이나 스티커는 경쟁 강도는 낮은데 조회수가 너무 적어서 판매 매력이 없습니다. 수요가 그만큼 없다는 이야기니까요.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요게 0.59로 할만해 보이네요. 엿보기 두 번째, 바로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인기 키워드를 쳐봅니다. 흔히 쓰는 생활건강 카테고리에서 생활용품을 제가 한번 클릭해 보았습니다. 경쟁 강도를 낮은 것부터 정렬해 볼게요. 그리고 살펴봅니다. B라고 표시된 것은 브랜드 제품이니 우리가 소싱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일단 패스합니다. 이염 방지 시트? 검색수가 13,000이나 되고 상품수가 4,116, 경쟁 강도가 0.32네요. 네이버 쇼핑에 한번 쳐봅니다. 아하! 세탁할 때 색깔 있는 옷들의 이염을 방지해주는 제품이네요. 이런 게 있었네요. 주부인 저도 몰랐는데요. 저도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우선 킵.
또 잘 팔리는 상품을 발굴해내는 방법 중 하나는 경쟁사를 엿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 메인에서 몰 전체 보기, 소호몰, 생활관광 기타를 클릭, 아래 스마트스토어에 체크박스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온 몰 중에서 브랜딩이 되어 있지 않은 빅파워나 프리미엄 몰에 들어가 봅니다. 이 쇼핑몰은 여러 가지 제품을 팔고 있네요. 전체 상품 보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누적 판매 순으로 한번 봅니다. 온열 매트, 문풍지, 사다리, 행거 등이 많이 팔렸네요. 또 다른 몰에서는 엉뽕 팬티, 남자 벙거지, 사무실 슬리퍼 등이 많이 팔리고요. 두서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본인이 쇼핑몰 하다 보면 계속해서 상위에 노출되는 그런 몰이 있을 거예요. 나의 경쟁자면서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 몰들을 들여다보면 공통적으로 잘 팔리는 아이템들이 있을 겁니다. 이걸 엿보고 벤치마킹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나는 쇼핑에 감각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반대 방법으로 도매 사이트에서 먼저 제품을 둘러보다가 괜찮아 보이는 아이를 경쟁 강도 분석하고 소싱을 해서 팔아볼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도매 사이트라고 말씀드린 곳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처음으로 물건을 갖고 올 공간입니다. 도매 사이트는 보통 사업자 등록증을 보내서 증빙 후에 회원가입이 됩니다. 그러니 사업자 등록은 해두시는 게 좋겠죠? 이건 정말 쉽습니다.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돼요. 무튼 그 도매 사이트를 이제부터 쭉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게 도매매, 도매꾹, 오너클랜, 도매토피아, 온채널, 바나나 B2B, K셀러, 도매신, 도매창고 등등. 사실 도매몰이라고 검색하면 수없이 많은 사이트들이 있는데 위에 언급한 곳들이 거의 대표적인 종합 도매몰입니다. 근데 도매꾹에서 갖다 팔려고 했더니 네이버 쇼핑에서 이미 도매가보다도 낮은 가격으로 팔고 있더라. 근데 나는 어떻게 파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고객은 제품을 사실 최저가에 사지만은 않는다는 걸 기억하세요. 네이버에서 파는 최저가보다 비싸도 상세 페이지 구성을 다르게 한다든지 키워드를 다르게 쓴다든지 혹은 나만의 한 끗 차이를 만들면 됩니다. 고객은 그 제품의 최저가가 얼마인지 몰라요. 그냥 제품이 이 정도 가격이면 살만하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 사는 겁니다. 그 가격에 맞는 가치가 있으면 사는 거죠. 이 부분은 또 말이 길어지니 다음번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아까 엿보기에서 찾아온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이염 방지 시트, 요걸 도매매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검색하니 제품이 한 개가 나오는데 진공이 아닌 것 같아요. 유산 압착 음식물 쓰레기통, 흡착, 압축 등으로 찾아봅니다. 검색어는 융통성을 발휘해서 이것저것으로 검색해보세요. 현재 네이버 1등 것처럼 진공은 아니지만 이중으로 막아주어 냄새를 잡아주는 제품이 있네요. 가격을 보고 이를 판매할지 생각해봅니다. 또 이염 방지 시트도 찾아볼게요. 오, 이건 10건이나 나옵니다. 가격도 네이버 상위권 제품들과 비교하니 크게 차이나지 않네요. 탐이 나는데요. 제가 한번 이건 판매를 해볼게요. 과연 얼마나 판매할 수 있을지 이후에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요. 종합 도매몰보다 사실은 각 카테고리의 전문 도매몰을 많이 발굴하셔야 됩니다. 전문몰이 훨씬 저렴하기도 하고 신상품 업데이트도 빠르고 재고 관리도 잘 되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방용품 전문몰을 찾고 싶으면 구글에 그냥 주방용품 도매 혹은 주방용품 B2B, 주방용품 위탁이라고 검색해보세요. 여러 사이트들을 둘러보시고 회원가입하고 상품을 찾다 보면 아마 자주 가게 되는 몰이 생기실 거예요. 내가 팔고 싶은 제품을 많이 갖고 있는 곳, 혹은 재고관리가 잘 되는 곳, 이런 곳들은 경험으로부터 찾아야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셀러들이 활동하는 카페에서 제품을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중에 온라인 유통센터, 셀러오션, 유통 노하우 연구회 등에서는 직접 제조사가 도매를 주겠다, 팔아달라 라고 홍보를 하기도 하고, 우리 같은 셀러가 이러이러한 제품을 찾는다, 연락 달라 라고 올려두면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제조사와 도매상, 소매상들의 거래장이에요. 어떠신가요? 정리하자면 네이버 데이터랩, 아이템 스카우트, 경쟁사 엿보기 스킬을 써서 팔릴 만한 제품을 찾고 온라인 종합 도매몰이나 전문몰, 카페 등에서 그 물건을 소싱해 판다. 한 줄로 줄이면 이렇게 되겠네요. 어렵지 않으시죠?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 아무거나 올려보세요. 팔리면 좋고 안 팔리면 그만이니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아이템 발굴 편법 하나 말씀드리면, 금요일 저녁 11시 MBC의 혼자 사는 프로그램을 꼭 보세요. 여기 출연자들이 쓰는 물건, 음식 등이 다음 주부터 검색량이 폭증합니다. 이미 경수진 씨가 옛날에 얼려서 먹던 맥주잔이나 미드센추리 가구 사신 분들 계시죠? 아니면 장도연 씨 콩나물 시루나 손담비 씨의 불멍 화로, 아니면 이국주 씨의 연기 먹는 그릴 등등 셀럽들이 사용하는 물건들을 잘 살펴보세요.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자 되는 그날까지 돈덕후의 돈덕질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